2, 2 더하기 3이 정답입니다. 자, 함수 fx에 대한 f1은 4고 f'1은 2일 때 f2의 값을 구하래. 자, 일단 f1은 4다라는 사실로부터 f1은 1 곱하기 ln a 더하기 b가 4다. 식 하나다. 자, f'x 구해가지고 여기다 1 넣었을 때 값이 2다라는 사실로부터 미분해보면 곱의 미분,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, 앞에 거 그대로, 뒤에 거 미분할 때 ln fx니까 진수분의 진수 미분한 거 플러스 b 미분하면 0 되는 거야. B 미분하면 0, 상수니까. 약분 약분해주고 약분 약분해주면 얘는 ln ax 플러스 1이네요. 이게 f'x야. 그럼 f'1은 ln a 더하기 1이 되면서 얘가 얼마다? f'1이 2다라는 거. 그럼 ln a는 1이 되면서 a는 2. A가 2니까 갖다 넣어주면 1 더하기 b는 4. 그러면 b는 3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? 그러면 fx가 x ln 2x 더하기 3. f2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2 곱하기 ln 2의 제곱 더하기 3. 2 앞으로 싹 내리면 2, 2 더하기 3이 된다라는 거지. 2 더하기 3.